명이 단수한 사람들이 있어요. 빌어서 공줄이 센 집들 정말 벼슬 원해. 어? 근데 운이 조금 없어. 칠석 때 운도 들어와. 아, 그런 사람들은 칠석맞이를 꼭 해야 됩니다. 아, 이제 칠억 칠석이라는 거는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가마까치가 오작교에서 다리를 놓아서 어? 일 년 중 뭐 칠성님들이 하루만 만났다고 했잖아. 견우직녀가. 그랬듯이 그만큼 이제 명이 단수한 사람들이 있어요. 그리고 또 이제 집안 내력이 빌어서 공줄이 센 집들, 아니면 이제 우리가 점을 보러 왔을 때 아, 좀 명이 단수합니다 하는 분들은 칠성맞이를 꼭 해야 되고, 또 이제 정말 벼슬 원해. 어? 근데 운이 조금 없어. 칠석 때 운도 들어와. 아, 그런 사람들은 칠성맞이를 꼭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일곱마 일곱치, 어? 응, 칠석달이야. 세마 세치. 요렇게 어? 소창을 끌어다가 이름을 써서 칠성님 앞에 일곱 번 빨아와야 돼. 제갓집이. 그것도 막 하는 게 아니고, 어? 일곱 번 비누질 안 하고 계속 깨끗한 물에 빨아서 신령님 앞에 이름을 걸어서 칠월 칠석날 빌어놓는 거지. 아, 그러면 명도 이어주고, 일곱마 일곱치는 명달에, 세마세치는 복달이라고 하거든. 명과 복을 비는 거고, 또 자손들 부귀공명시켜 도와달라고 칠성맞이 때는 어머니들이 와서, 저희 무속인 행사 중에 가장 큰 게 칠성맞이거든. 응? 칠성님 앞에 빌러오지. 자손들 별세공덕하게 도와달라고. 옛날에는 뭐 암행의사 출두하면 머리에 의승화 꽂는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머리에 의승화 꽂게 도와달라고 칠성맞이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.